Q 한번 쏴봐. 살려줘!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유미 이 새끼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트페 니달리? 씨씨 하나 챙겨줘야 되는데? 미드 레넥톤 할까? 레넥톤 not bad. 하지만 난 트페로 간다.
행운의 여도.
파스트페. 이거 쓰고 싶었다. 믿어봐. 보여준다. 아오, 파스트페 멋있다. 아, 진짜 나 일 인분 싹 가능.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운이 좋다.
아니, 일 인분 못하는 사람이 있어? 트페로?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애들 왔나? 하이로. 저걸 못 잡아? 말도 안 돼. 그렇지, 잡아야지.
퍼스트 블러드.
야, 내 플래시를 썼는데 못 잡으면 이거 좀 선 넘었지.
야, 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좋구요. 아, 근데 이거 트타가 풀 쓴 건가 저거? 근데? 저걸 살아가려고 하네 근데.
난 독보적이라고.
오, 리신 대 럼블. 리신 대 럼블 뭔가 궁금하긴 하네. 상성 누가 이길까?
다시는 안 돼.
띵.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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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딜견 not bad. 자, 트페는 레드카드 수루루.
서로
포션 벌써 빠진 거 아깝긴 한데 그래도 나의 패기를 보여줘야 돼.
어때? 멋지지?
패기. 블루카드 슈루루.
사랑이 좋겠어.
자, 일단 저 풀 없으니까 무조건 안 죽는다는 마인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운이 좋군. 고작 건드리지 말라고.
까비! 잡아줘! 아, 슈발. 저기 안 죽네. 까비.
카드 한 장 골라봐.
잡을만 했는데 리얼.
대포 먹지마. 뭐 있나? 나이스. 대포 못 먹게 했다 게이드.
그러니까
야, 이거 풀 있었으면 잡았겠는데 내가? 인베 안 갔으면 이거 잡았다 리얼. 플래시 스노우볼. 자, 트페는 요 라인을 계속 유지해줘야 돼요. 어차피 이게 아쉬운 거는 사일러스거든요.
카드에
요 라인 잡으면 이 라인 풀 수도 있는 게 아니고. 메르카르. 아, 존나게 심해 저거 진짜. 근데 근데 트페 모선마임 이거 아시는 분?
붉은 장미 바쁘다 바.
어, 맞았나? 오, 맞았다. 게이드. 큐선마? 오케이, 큐선마 확인. 망가이고 하나 올려야겠네.
좋은데.
자, 이제 봉풀즈 타이밍 곧 오죠? 봉풀즈 트페는 육 분부터 육 분부터 얘는.
학살 중입니다.
빗발
아, 우리 팀 너무 잘해. 점화 돌았고. 야, 미드라이너랑 씨에스 반반이면 진짜 이거 일 인분 싹 지리게 하고 있는데 이거.
카드에
자, 그런 거 안 당하지. 케이티 프로게이머랑 어?
해볼.
반반 가고 있다 지금. 골카 뽑아야죠 이거. 샹? 깨리릭. 대포! 아 슈발. 자, 육 렙 찍었고. 자, bottom moving.
난 독보적이라.
자, 무지성 로밍으로 압박주는 스타일. 어? 뭐야 저거. 오케이, 바로 빼지고. 자, 사일러스 궁도 뺐다 게이득. <laughs>
어때? 멋지지?
오케이, 우리 니달리 한번 살렸고요. 자, 죽을 뻔한 거 살렸고요 한번.
파랑이 좋게.
이득입니다. 파랑이 좋겠구나. 어, 근데 파스트페 멋있네. 희소성 있는 스킨이어서 그런가 좀 멋있는데?
카드
자, 아 슈발! 아, 파란 카드 뽑을라 했는데. 쇽. 자, 평타 짤짤이.
밥
자, 사일러스 딜교하고 싶어 미치죠 지금. top laner랑 반반 가는 거 제 맘에 안 들어 얘 지금. 화가 졸라 날 듯?
하고 있다.
가지마! <laughs> 텔도 끊었음. 아, 미쳤다래. 요거래 요거래. 상대 빡치게 하는 방법.
되든 안 되든 해보는 거야. 눈을 떴다.
어때? 멋지지?
화가 제대로 난 것 같은데? 하이브리드 형님? Q 한번 쏴봐. 살려줘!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유미 이 새끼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뭔 다이브야 이거는. 아니 멸망전 하는 줄 아네 상대팀 이거. 방송도 안 하면서?
마무리.
카드 다 쓰여있지.
에? 물음표? 마무리네? 만년설이 고용포면 진짜 얘는 개사기 됩니다. 그 다음부터. 빙어 안 지었냐? 근데 이 코어로 고용포 가나 얘가? 기억이 안 나네.
좋은데. 운이 좋아. 분명이다.
이게 왜 맞아 씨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더블유 이거 주면 안 되는데? 와, 근데 이거 사슬 진짜 어이없다. 잡을 수 있어 이거?
그럼 같이
까비 와! 요거래! 골카 셔틀! 뭐야?
파랑이 좋겠.
야, 카이사 Q 쓰지 마라 진짜. 너 너 진짜 Q 쓰지. 아 씨발! 아닌 것 같은데 형?
난 복수적이야.
어? 존나 센데? 한 대만! 아 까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마나 없어 마나 없어 형. 마나 없어 형. 마나 없다고 형.
전장의 지배자.
형 형 점화 걸어 점화 걸어놨어요 형. 점화 걸어놨어요. 평타 존나 치는 중 평타 존나 치는 중. 레드 카드 빨강이 좋겠군. 나이스!
전장의 화신.
<laughs> 야, 이게 접대롤인가? 존나 재밌네. 자, 저 이 코 가서 그냥 골카 셔틀인 하겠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짜 트페가 버스 타기 제일 무난한 챔피언이야 미드에서. 어? 이지 하잖아요 게임. 너
하, 자기
가지마! 골카 만년서리 여고제 유미 왜 저기 있어? 야 이거 씨씨 천국이네 그냥.
하고 있다고.
아이 이사형 좀 나눠 먹자. 야, Q 쓰지 마라 진짜 이번에. 오케이, 이번에 안 쓰네. top 밀어야지. 제제. 아, 달다 달아. 미드로 전향해야 되나 이거 진짜?
승리.